아버지 하나님, 부활의 아침을 통해서 저희들에게 새 소망을 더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땅에 살면서 죽음 앞에 두려운 마음과 낙심하고 절망했던 마음들이 우리 안에 자리 잡고 있었지만 다시 한번 주님의 부활을 통해서 절망과 낙심이 아니라 소망과 비전을 가지고 달려나가는 우리의 삶이 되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회복되어야 될 자리가 많이 있습니다. 상처가 치유되어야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삶 속에서 회복되어야 될 그 자리를 주님의 부활의 능력으로 회복시켜 주시옵시고, 상처난 곳은 주님의 부활의 모습을 통해서, 부활의 복음을 통해서 다시 한번 치유되고 싸매어지는 놀라운 사랑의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안녕하십니까. 기도로 여는 하루 한우리교회 윤창용 목사입니다. 성경에 가장 많이 다루고 있는 주제는 인간의 죽음입니다. 죽음은 인간으로 하여금 자신의 존재를 의문 갖게 하고 또 자신이 어떤 길로 가야 하는지 그 길에 대한 여러 가지 생각을 하게 만드는 것이 죽음입니다. 또 죽음은 한없이 인간을 무기력하게 만들고 또 죽음은 우리 인간이 얼마나 무가치한 존재인가를 깨닫게 하기도 합니다. 아무리 건강하고 큰 힘을 가진 사람도 죽음 앞에서는 무기력해지고 위대한 정신세계를 구축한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죽음을 극복하지는 못합니다.
인간의 죽음에 관해서 많은 고민을 하고 연구를 한 사람들이 그 연구 결과를 내놓고 있지만 죽음의 원인과 그 근본 대책에 대해서 생각하지 않은 채 현상과 결과만을 가지고 내놓는 대답은 결코 진리가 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은 우리 인간의 기원을 정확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어떻게 죽고 어떻게 나는지에 대해서도 정확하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15장 21절의 말씀에 보면 우리에게 죽음의 원인은 인간의 죄 때문이라고 분명히 말씀합니다. 영어 성경에는 Death came from through a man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즉, 사망이 한 사람으로부터 말미암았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사도 바울도 로마서 5장 12절의 말씀에 보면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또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사망이 왔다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한 사람은 바로 아담입니다. 아담으로부터 인류의 불행이 시작되었고 또 인간에게는 죽음이라고 하는 형벌이 내려졌습니다. 이 한 사람으로 말미암은 결과가 모든 사람에게 미친다는 점에서 아담과 예수님의 역할은 아주 똑같습니다. 그런데 이 두 사람의 영향이 우리에게 미치는 방식에는 큰 차이가 있습니다. 아담의 범죄로 모든 사람이 죽게 되었고 우리가 거부할 수 없는 죽음이 우리에게 찾아왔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모두가 사망의 권세 아래 놓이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모든 생명에게 생명이 주어지는 일은 이 사람들이 선택하게 되었고 또 그리스도 예수로 말미암아 속죄를 믿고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사람에게는 새 생명이 주어지는 놀라운 결과를 얻게 됩니다. 물론 거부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영접하는 자, 그 이름을 믿는 자에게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새 생명을 얻게 됩니다. 인간을 무기력하고 비참하게 만드는 이 죽음은 죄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의 상징이면서 그 심판의 일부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그 죽음은 하나님의 보호 밖으로 나온 우리 인간, 그 인간 위에 절대적인 힘으로 군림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 불순종한 이 범죄한 아담의 죄를 물려받고 태어난 우리 인간이 결국 그 죽음을 극복하는 일은 불가능한 일처럼 보이게 되었고 사실 불가능한 사실입니다. 그런데 그런 인간의 운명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개입하셨습니다. 모든 사람의 죄를 자기 몸으로 대신 지고 죽음을 당하셨습니다. 그리고 무덤에 장사되셨습니다. 죽음이 하나님을 붙잡았으니 죽음을 하나님도 이기지 못하는 것처럼 보여졌습니다. 그러나 죽음의 승리는 사흘을 넘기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은 죽음보다 크신 분입니다. 그래서 죽음의 사슬을 끊고 다시 부활하셨습니다. 오히려 죽음을 사로잡아 결박하셨습니다. 과거에는 죽는 것이 영원한 사망으로 들어가는 관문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죽음의 개념이 바뀌어졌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죽는 것은 더 이상 죽음이 아니라 잠자는 것에 비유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께서 다시 살아나셔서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다고 했습니다. 열매 가운데 이 첫 열매는 큰 가치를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첫 열매라고 하는 것은 앞으로 그 첫 열매 이후에 나머지 열매들이 열릴 것이라고 하는 보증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다고 하는 것은 성도들이 후일 부활하게 된다고 하는 보증이라는 뜻입니다. 나무가 자라서 마침내 첫 번째 열매가 열렸습니다. 그것은 그 나무에서 두 번째, 세 번째 열매도 맺힐 것이라고 하는 상징이기도 합니다. 첫 번째 열매만 열리고 다음부터 열매가 안 열리는 일은 없기 때문입니다. 열매가 안 열리려면 처음부터 열매가 열리지 않았을 겁니다. 아직 우리는 죽음의 권세 아래 놓여 있습니다. 그래서 사고를 당하거나 병들어 죽거나 늙어서 죽기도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2000년 전에 우리의 죄를 속죄하시고 죽음을 결박하셨지만 그 즉시 이 세상을 아담이 범죄하기 이전의 세상으로 되돌려 놓지는 않으셨습니다. 우리의 구원은 십자가에서 이미 이루어졌지만 또한 마지막 날 주께서 재림하시는 그날 모든 악을 심판하실 그때에 완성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 사이에 살고 있는 우리들이 바로 성도의 삶입니다. 그래서 아직 우리는 육신의 그리고 죽음의 권세 아래 놓여 있습니다. 그러나 그 죽음은 결코 우리를 지배하지 못합니다. 우리에게는 부활의 소망, 약속이 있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예수께서 다시 살아나셔서 우리도 다시 살게 된다고 하는 보증의 첫 열매가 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이 죽음이라고 하는 것이 심판이나 공포나 또 혹은 위협이 될 수 없습니다. 공포와 심판으로서의 죽음은 이미 그리스도께서 부활을 통해서 결박하셨기 때문입니다. 성도의 죽음은 여기 말씀처럼 잠자는 것에 불과합니다. 우리가 밤에 잠자리에 들 때에 아침에 다시 일어나리라고 하는 확신을 가지고 잠자리에 눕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죽음을 맞을 때 예수님처럼 다시 부활하리라고 하는 확신을 가지고 눕는 것입니다. 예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을 본 제자들은 절망과 두려움에 빠졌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예수님의 부활을 목격하고 난 이후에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나아가서 담대하게 복음을 증거하는 그리스도의 부활을 드러내는 사람들이 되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셨다고 하는 것은 그들 역시 복음 앞에, 생명의 복음 앞에 다시 능력을 회복했다고 하는 증거이기도 합니다. 부활의 소망을 가진 사람들과 그렇지 못한 사람들 사이에는 이렇게 큰 차이가 있습니다. 우리 기독교는 부활의 종교이고 또 이 부활이야말로 믿음의 핵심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부활을 기념하고 축하하면서 동시에 예수님의 부활을 더욱 확신하고 소망하는 이 믿음을 갖기 원합니다.
부활이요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여러분 삶 속에 가득 채우고 변화된 모습으로 세상을 향해서 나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바랍니다. 오늘 말씀을 묵상하시면서 또 정리하시면서 우리 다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죽음의 권세 아래 놓여있던 저희들을 우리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심으로 말미암아 그의 보혈로 말미암아 우리가 생명을, 부활의 약속을 보증받게 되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제는 이 부활의 약속에 참여한 자로서 담대한 믿음의 주인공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나라를 힘차게 전파하는 굳은 믿음의 백성들이 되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제 정말 우리가 두려워할 것은 세상이 아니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살아야 한다고 하는 믿음 속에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부활의 소망 가운데 살아가는 참 믿음의 주인공들이 되도록 저희들을 이끌어 주시옵소서. 오늘 이 부활의 아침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확실한 부활의 보증을 가슴 속에 담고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기를 소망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